배추 잘라놨는데 배추에서 싹이 났습니다. 이게 아마 이 배추가 한 2달 넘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게 찌개 끓여 먹으면서 조금 조금씩 배추를 이제 먹었는데, 이제 마지막에 요 뿌리 놔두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반을 이렇게 탁 잘라 놨거든요. 그런데 여기 냉장고에서 꺼내 보니까 <laughs> 싹이 났네요. 이렇게. 여기에 또 무 보이시죠? 이거 무도 이것도 한 거의 2달 가까이 다 됐는데요. 무 위쪽에 이제 약간 싹이 났는 걸 제가 삐져 가지고 이렇게 물에 담가 놨거든요. 물에 담가 놓으니까 이렇게 계속 죽지 않고 이렇게 계속 살아 가지고 자라더라고요. 이걸 이제 건져 보면은 밑쪽에 이렇게 검게 보이잖아요. 이제 밑에 이제 자꾸 썩어 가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죽지 않고 계속 자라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현재 이 수돗물에 담가 놨는데요. 이걸 죽지 않고 이렇게 한 2달 정도 자라게 하는 방법은 이제 물을 자주 자주 교체해 줘야 되는데요. 이 깨끗한 물을 자주 교체해 주니까 잘 안 죽고 이렇게 살아 있더라고요. 신기하죠? 이것도 아마 물에 이렇게 담가 놓으면은 계속 이렇게 배추가 자라지 않을까 이제 생각되는데, 이거는 뭐 물에 담가 놓지 않고 그냥 이렇게 싹이 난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신기합니다. 채소나 이렇게 식물들은 이 생명력이 강한 것 같습니다. 현재 박스를 개봉했는데 이 박스 안에 이 안에 보이시나요? 네, 이게 뭐처럼 보이나요? 네, 좀 선명하게 우리 딱 잡으니까 <laughs> 괴식물이 보입니다. 좀 이상하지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에 뭐로 보이나요? 잘 모르겠다고요? 이거 감자인데요. 네, 보이시죠, 이거? 이거 한 1년 됐는 감자인데요. 이렇게 싹이 나가지고 지금 현재 이렇게 개식물체처럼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엄청나죠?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올해 이제 연도가 바뀌었으니까 작년 2월 달인가 겨울에 이거 갖다 줬는데, 그때 이제 한 박스 갖다 줬거든요. 먹고 이렇게 남았는데 먹기 이제 귀찮아 가지고 박스채 이제 담아 가지고 이 깜깜한데 이 어두운 햇빛 안 들어오게 깜깜한데 이렇게 놔두니까 이렇게 싹이 많이 이렇게 자라더라고요. 지금 썩지도 않고 싹만 계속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 아마 땅에 심으면은 이제 싹트고 계속 자라겠죠. 감자, 개 감자가 되겠습니다. 우와, 저도 이렇게까지 자랄 줄 몰랐는데 이 박스 열어보니까 완전 엄청나네요. 이거 아마도 갖다 이제 나중에 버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 감자 이렇게 오래 동안 놔두지 마시고 이거 빨리빨리 드시기 바랍니다. 우, 개 감자. 완전 도깨비 이제 뿔처럼 생겼네요. 아주. 우, 신기하지요? 이것도 한번 땅에 한번 심어볼까 이제 생각 중인데, 안 썩으면 아마 화분이나 이런 데 땅에 한번 심어볼까 이제 생각 중입니다. 계속 햇빛이 비치지 않는 상태로 박스에 밀봉해 놓은 상태로 한번 계속 놔둬보도록 하죠. <laughs> 나중에 뭐 썩겠죠? 이렇게 땅에 안 묻으면.